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. 만나서 반가워요. 안녕, 안녕.
지금 바빠? 잠깐 나 좀 도와줄래?
뭔데?
책상을 조립하고 있는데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.
알겠어. 나 지금 하고 있는 일만 마치고 바로 도와줄게.
지금 바빠? 잠깐 나 좀 도와줄래?
뭔데?
책상을 조립하고 있는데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.
알겠어. 나 지금 하고 있는 일만 마치고 바로 도와줄게.
지금 바빠? 잠깐 나 좀 도와줄래?
뭔데?
책상을 조립하고 있는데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.
알겠어. 나 지금 하고 있는 일만 마치고 바로 도와줄게.
지금 바빠? 잠깐 나 좀 도와줄래?
뭔데?
책상을 조립하고 있는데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.
알겠어. 나 지금 하고 있는 일만 마치고 바로 도와줄게.
혹시 내 휴대폰 못 봤어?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?
못 봤는데? 집 안에 어디 있겠지?
지금 내 휴대폰으로 전화 좀 걸어줘.
알겠어.
혹시 내 휴대폰 못 봤어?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?
못 봤는데? 집 안에 어디 있겠지?
지금 내 휴대폰으로 전화 좀 걸어줘.
알겠어.
혹시 내 휴대폰 못 봤어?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?
못 봤는데? 집 안에 어디 있겠지?
지금 내 휴대폰으로 전화 좀 걸어줘.
알겠어.
혹시 내 휴대폰 못 봤어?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?
못 봤는데? 집 안에 어디 있겠지?
지금 내 휴대폰으로 전화 좀 걸어줘.
알겠어.
이게 뭐냐? 방 청소 좀 해라.
왜? 난 깨끗해 보이는데.
이게 깨끗하다고? 저기 저 먼지들 안 보이니?
내 기준에 이 정도면 깨끗한 거야.
이게 뭐냐? 방 청소 좀 해라.
왜? 난 깨끗해 보이는데.
이게 깨끗하다고? 저기 저 먼지들 안 보이니?
내 기준에 이 정도면 깨끗한 거야.
이게 뭐냐? 방 청소 좀 해라.
왜? 난 깨끗해 보이는데.
이게 깨끗하다고? 저기 저 먼지들 안 보이니?
내 기준에 이 정도면 깨끗한 거야.
이게 뭐냐? 방 청소 좀 해라.
왜? 난 깨끗해 보이는데.
이게 깨끗하다고? 저기 저 먼지들 안 보이니?
내 기준에 이 정도면 깨끗한 거야.
밥 먹자.
잠깐만요. 이거 좀 마저 하고요.
너 또 게임하고 있지? 빨리 끝내고 나와서 밥 먹어.
아주 중요한 순간이에요. 바로 갈게요.
밥 먹자.
잠깐만요. 이거 좀 마저 하고요.
너 또 게임하고 있지? 빨리 끝내고 나와서 밥 먹어.
아주 중요한 순간이에요. 바로 갈게요.
밥 먹자.
잠깐만요. 이거 좀 마저 하고요.
너 또 게임하고 있지? 빨리 끝내고 나와서 밥 먹어.
아주 중요한 순간이에요. 바로 갈게요.
밥 먹자.
잠깐만요. 이거 좀 마저 하고요.
너 또 게임하고 있지? 빨리 끝내고 나와서 밥 먹어.
아주 중요한 순간이에요. 바로 갈게요.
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. 만나서 반가워요. 안녕, 안녕.